자, 올도올화 반갑습니다. 울싼카TV 권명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LF쏘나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제가 이 차량을 왜 가지고 나왔느냐, 정말 저렴한 가격대에 판매가 되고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LF쏘나타인데 판매 금액 구백만 원. LF쏘나타인데 구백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차량 스펙 LF쏘나타 스타일 이천십사 년 팔월 등록 십칠만 킬로미터대를 주행을 했고요. 뒤쪽 사고가 있지만 사고 수리도 깔끔하게 완료되었고요. 성능 기록부상 모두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가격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LF쏘나타 이제는 많이들 보셔서 친근한 이미지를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요즘에 모델이 한두 번 바뀌어서 구형 아니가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 엘에프 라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뭐 이건 지극히 개인적인 겁니다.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선호도가 높은 흰색에 딱꿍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휠은 조금씩 기스들이 보이긴 하는데 눈살 찌푸려질 정도로 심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어, 이쪽 휠도 조금씩 스크래치는 보이네요. 아, 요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잔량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네요. 타이어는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라인. 제가 이 모델을 좋아하는 이유도 이 뒷모습인데요. 날렵한 모습보다는 뭔가 모를 듬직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이런 모습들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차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 실내 공간 같은 경우도 넓게 빠져 있다 보니까 어떤 짐을 싣더라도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라인들, 이 라인들도 별다른 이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광택 세차를 <laughs> 마무리해 놨다라는 거, 이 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엔 실내. 실내는 검정 단일, 어?
가운데 브라운 시트가 <laughs> 들어가 있네요. 이건 전차주분이 바꿔 놓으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뭐 그냥 검정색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교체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돈은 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실내 컨디션들을 보면 연식, 키로수 대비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닙니다. 괜찮아요. 그리고 이 열, 이 열 같은 경우도 사용감이 많지 않아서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차량 옵션들, 오토 윈도우, 블루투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스마트키, 열선, 유에스비 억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확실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답답한 코로나 시국에 있으면 너무나도 좋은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스타일 등급이라 깡통 아니가 걱정하셨던 분들, 딱 필요한 옵션이 딱딱 들어가 있다, 난 많은 옵션은 필요 없고 이 정도 옵션만 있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이 열 같은 경우는 중형차다 보니까 겉에서 보기만 해도 넓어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일단 탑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무릎과 시트 사이 이 legroom 공간 보이시나요? 주먹 두 개가 정도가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실내 전체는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여유로움까지 느껴지는 그런 실내 크기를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등받이랑 엉덩이 시트 같은 쿠션감도 적당해서 장거리 운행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편의 기능을 겸비한 LF쏘나타, 사회초년생분들이나 저렴한 출퇴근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열심히 달리는 울싼카TV 권명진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